아, 어디 있어 defiler 또. 어디
연립하고 있어.
오, 소통 좋은데?
아, 이렇게 유닛이 안 차냐?
그러니까.
여기 앞에는 걷어지겠는데? 다리 앞에는? 토스, 토스 멀티 폈는데? 7시에?
예, ASL
아니, 할만해진 것 같은데?
아, 네.
아니, 저는 다닝님 응원하는 이유가 다닝님이 스프밥을 좋아하신다니까 그런 거고요.
있는데 리얼?
아, 다닝을 응원했다고 앵지?
근데 리얼
그러니까 약간 학연, 지연, 혈연 같은 거예요, 스프밥은.
<laughs> 아, 스프밥 출신이야?
그러니까 저분 스프밥을 좋아하신다 해서 제가 지금 응원하는 거예요.
아, 근데 스프밥은 너무 안 어울린다. 아. 우유밥도 먹어 혹시?
얼마나 교양 있는 음식인데.
우유밥도 먹어?
우유밥을 왜 먹죠, 선생님?
내 기준에서 스프밥이나 우유밥이나 똑같아.
제 기준에서 스프밥이나 귤 손잡이나 다를 게 없어요.
귤 손잡이가 진짜 교양이야. 프랑스 귀족들이 하는 행동인데. 어?
프랑스 어느 귀족이 그렇게 귤 손잡이를 만들어 먹는답니까?
아니 귤 손잡이를 이해를 못한다고?
<laughs> 프랑스에 귤이 있긴 있어? 있나? 프랑스도 귤이 있겠지? 그러면 제가 그 스프밥 먹는 사람 보면 호감을 느끼듯이 센세도 의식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귤 손잡이를 하고 있는 사람을 보면 호감을 느끼시나요?
근데 아쉽게도 아직 그거 한 사람을 본 적은 없어.
<laughs> 당연하죠. 아무도 그런 짓을 안 하니까.
아쉽게도 아직은 본 적이 없어요.
<laughs> 네. 없을만해 진짜. 그럼 암센세 국제 결혼하셔야겠다. 프랑스 귀족이랑 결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럼?
<laughs> 거기까지 가야 돼?
<laughs>
에바 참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프랑스 국제 결혼해야겠는데 그러면?
만약 귤손잡이 하는 여성 우연치.
아씨, 뭐 할 게 없네. 아, 나 배도 너무 고팠다. 오늘 한 끼도 안 먹고 귤 지금 귤 몇 개 먹니? 귤 3개 먹고 끝인데. 아, 근데 솔직히 제가 하는 거는 그냥 이거 암센세의 귤손잡이법이 아니라 그냥 저는 여기서부터 까요. 뒤에서부터. 그래서 난 그냥 여기 한 면만 까고 이렇게 잡는 거야. 솔직히 암센세 거보다 제게 더 나은 듯요? 암센세 너무 손이 많이 가. 그쵸? 저는 딱 제가 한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. 딱 여기서 요 뒷공무니를 이렇게 깐 다음에 이렇게 절반을 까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한 여기 중간까지 까요. 중간까지. 한 이쯤까지. 이렇게. 그럼 이렇게 까지거든? 여기서 이제 이 반대편만 한 개 이렇게 벗겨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딱 이렇게 까지거든요. 아니, 내 귤 손잡이 펑고가 아니라 요새 제가 집에서 귤을 많이 먹어가지고 그냥 너무 많이 먹어서 깨달은 거야. 제 최적화가 더 괜찮은 것 같죠?
좋아하면 따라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귤을 많이 먹으니까 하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아니, 봉순이 이거 언제 끝날 것 같아?
마지막 부분, 밑에 부분 잡아주면서 스근하게 빠르게.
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들을 더 잘하시는 듯.
에바 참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프랑스 국제 결혼해야겠는데 그러면?
만약 귤손잡이 하는 여성 우연치 않게 보면 말 걸 건가요?
귤 손잡이 하는 이성을 만나면은 글쎄요, 살짝 호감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<laughs>
아, 근데 존나 생각해보니까 존나 이상하겠다.
아 진짜 웃기다. 아니 귤손잡이 한다고 호감을 느끼는 게 너무 어이가 없어.
막말로 일 다 하고 딱 집에 도착했는데 딱 그 귤 손잡이 딱 해가지고 한입 해 하면은 바로 바로 그냥 마음 녹아내릴 것 같은데?
프로포즈.
어.
<laughs> 개웃기네.